여러분 모두 안녕하세요, 강자입니다. 제가 오늘은 카트라이더 러쉬와 이벤트를 한다고 해가지고 제가 간단하게 와봤는데 하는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일단은 피파모바일 그 홈페이지에 들어오셔가지고 이제 피파 카트 원추라는 이제 그런 그 사이트가 있는데 그곳에 들어와 주셔가지고 로그인을 하시면 됩니다. 자, 로그인을 이렇게 다 하셨으면은 이제 여기서 조회하기가 나와 있고 위에는 피파모바일 제 닉네임과 아래는 카트라이더 러쉬 플러스 여기 캐릭터 이게 뜰 거예요. 그러면은 이제 여기서 여기 밑에 나와 있는 미션들을 다 수행하면은 이제 쿠폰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일단은 뭐 카트라이더 러쉬도 해야 되고 피파모바일도 해야 하는 상황이고, 피파모바일 주간 미션을 달성하고 카트라이더 러쉬 플러스 보상을 받는 거고, 저희가 카트를 해야 이제 피파모바일 보상을 받을 수가 있는 거예요. 일단은 아이템 랭킹전 플레이 3회, 스피드 랭킹전 플레이 2회, 그리고 랭킹전 완주 5회, 그리고 주간 미션 완료 보너스 3번을 받을 수가 있는데, 보시면은 위에 공격 모드 플레이, 일반 모드 플레이, 그리고 10골 넣기, 그리고 완료 보너스, 이런 식으로 이제 각자 다 보상을 주는 거예요. 그리고 아래 보시면은 쿠폰을 받을 수가 있는데, 제가 뭐 예를 들어서 아이템 랭킹전 플레이를 했으면은 이제 여기 아래 쿠폰이 뜰 거예요. 그걸 복사해가지고 이제 위에다가 쿠폰을 붙여 넣으시면은 이제 저희가 피파모바일 보상을 이제 받을 수가 있는 겁니다. 뭐 저 같은 경우에는 2만 TP하고 뭐 베이스 선수팩 77 플러스를 주겠죠. 이런 식으로 보상을 주는 거고, 이거는 4주차까지 있다고 합니다. 근데 보상은 뭐 그나마 마지막 보상이 좀 큰 것 같죠. 30만 코인하고 3만 TP 그리고 품마스 선수팩을 주니까 뭐 마지막 빼고는 솔직히 크게 저는 뭐 딱히 땡기는 게 없어가지고 이런 식으로 내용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피파모바일 보상을 받고 싶으시면은 카트라이더를 해야 되고, 반대로 이제 카트라이더를 하시는 분들은 피파모바일을 해야 하는 상황에 오는 거죠. 머리를 굉장히 잘 썼는데 솔직히 보상이 그렇게 막 크지가 않아가지고 하실 분은 하시고 안 하실 분은 안 하셔도 크게 상관없는 것 같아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